근데 흔들려. About turn 하면 심리사 이렇게 붙이고 가다가 손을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옳지 good boy 가다가 가, 가고 있어. 가다가 about turn 직전에는 보폭을 좀 줄여. 줄여. 보폭을 줄인 다음에 돌려서 돌아가. 아, good boy. 옳지 good boy 티나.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About turn은 약해. 옳지 good boy. Good boy. 아, good boy. About turn 가다가 돌리고 가다가 이런 식으로 about turn. 뭐? No. 질러. No. Good boy. 그때 사인 주는 거지. 다시 질러. 더. No. Good boy. 질러. 옳지 good boy. 질러. 목소리가 작네. 옳지 good boy. 질러. Good boy. 응. 이 사인만 주면 끝난다고. 그래서 맞추기만 하면 돼. Good boy. 노단 바로 옆에 나오고. 옳지 good boy. Good boy. 노단 바로 옆에 나오고. 어, 됐어. 뭔 말인지 알겠지? 약간 뒤로 걔가 빠져야 된다고. 지금도 있잖아. 내가 공 이렇게 하잖아? 그럼 훨씬 힐링이 좋아. 훨씬 힐링이 좋아. 근데 안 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계속 걔가 흔들린단 말이야. 정확히 한다음에 그 다음 공을 붙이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 공을 붙이잖아? 그러면 내 얼굴을 못 보잖아. 교감이 깨져. 뒤에다 붙여버리는 거야. 얼굴 봤을 때 팍 나오는 거야. 그럼 얼굴이 보면 미쳐버리는 거야. Good boy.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항상 천천히 시작하고 얘가 패턴을 읽었다, 나랑 맞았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빨리 걷는 거야. 옳지 good boy 티나. 옳지 good boy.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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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티나. 하하하하. Good boy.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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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잖아. 갔잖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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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잖아. 보스 보스 그랬다가 이렇게 주면 돼. 항상 속보할 때는 여기다 먹이를 줘버리는 거죠. 먹이. 근데 경기장에서 그렇잖아. 보스 했잖아? 그러면 가다가 이렇게 뛴다는 거지. 이렇게. 내 손이 올라가 있잖아. 그럼 얘가 날 볼 거 아니야. 볼 거 아니야. 그러다가 보고 있다가 그리고 원래 이 손을 갖고 있잖아. 한번 눌러주고 레이 레이. 그럼 이 패턴이 있어야 돼. 걔 모르게. 그 다음에 잡고 한번 눌러주고 잘하고 있다는 사인을 주고, 그래 안 흔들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안 흔들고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보스.
No. Good boy. 하루에, 하루에 십 분, 십오 분이 충분하고, 아니면 아침에 십 분, 저녁에 십 분 하던가, 두 번이면 충분하고, 한 번만 해도 돼. 한 번만 해도 저는 괜찮아. 중요한 건 완벽하게 떨어져야 돼. 완벽하게. 너저분하게 여러 가지 하지 말고 완벽하게 떨어지게 만드는 거야. 할 수 있지? 조르바하우스를 빛내야 돼.